안녕하세요. 강희연 강도사입니다. 어, 오늘은 이 물적 세계의 창조를 우리가 생각해 볼 텐데요. 여러분, 창조는 우리가 알다시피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의 자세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육 일간의 창조를 뭐 일일이 설명하지는 않을 거고요. 오늘은 이 창조 사건을 통해 배울 수 있는 중요한 교훈들을 생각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창조가 질서 있는 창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전능하신 분이라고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없는 모든 능력을 지니신 분이라는 거예요. 정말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감히 견줄 수 없는 그런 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그런 하나님이 이 세상을 한 번에 확 만들지 않으시고 왜 육 일 동안 차근차근 이 세상을 만드셨을까요? 물론 성경이 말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한 이유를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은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순서대로, 즉 질서 있게 창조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육 일간 만물을 차근차근 만드시고 그리고 일곱째 날에 안식을 하신 거예요. 즉 하나님의 창조는 분명 질서가 있고 순서가 있다는 걸 우리가 여기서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이렇게 질서 있게 세상을 만드셨는데 이 질서를 누구에게도 요구하고 있냐면 바로 우리 사람에게도 요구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기 이십 장 구 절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그리고 십일 절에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이 육 일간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는데 그 질서를 우리 사람에게도 요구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육 일간 일하고 주일에는 거룩하게 예배하며 안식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그 세우신 질서를 우리 사람에게도 그대로 순종하도록 요구하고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건 오늘날 성별의 문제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제가 남자로 태어났잖아요. 그러면 저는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를 따라 남자로 태어났기 때문에 저는 이 질서에 순종해야 하는 겁니다. 저는 이걸 받아들여야 하는 거예요. 아담을 하나님이 남자로 만드셨는데 하나님, 저 여자로 할게요, 이렇게 고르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건 사람이 선택할 문제가 아닌 겁니다. 하나님이 정하셨으므로 우리는 그저 순종해야 하는 거예요. 아담이 하와와 한 몸을 이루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 아담이 하나님, 저는 여자가 아니라 남자랑 결혼할래요, 이렇게 고르지 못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가 결혼하도록 그렇게 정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창조를 통해 배워야 할 중요한 교훈은 첫 번째로 하나님의 질서 있는 창조, 우리는 이 질서에 순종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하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의 창조는 진화가 아니라 창조라는 사실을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학교는 진화론을 확실한 과학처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생물이 물고기로 진화하고 또 물고기가 동물이 되고 또 동물이 사람이 된다는 이런 진화를 마치 진짜처럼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사실 진화론은요, 아무런 증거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우리가 잘 아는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유인원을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잖아요. 그런데 오스트랄로피테쿠스의 유골에 해당하는 그 루시라는 화석을 보면은요, 여러분, 그 화석은 얼굴이 아예 없고요, 또 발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몇 개 되지도 않는 그 뼈들인데 그걸 가지고 유인원이라고 상상해서 주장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뼈가 침팬지랑 좀 닮은 사람의 뼈일 수도 있습니다. 또 사람이랑 닮은 침팬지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뼈만 볼 때는 확실한 증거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 과학자들은 그걸 가지고 상상해서 진화하기 이전의 화석이라고 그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진화는 사실 이론이 아니라 가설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화는 과학이 아니라 가설, 즉 추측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침팬지와 사람이 실제로 유전자가 비슷합니다. 그런데 유전자가 비슷하다고 해서 침팬지가 사람이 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침팬지가 팔을 길게 쓰다 보면 물론 팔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새도 부리가 길어질 수 있어요. 그걸 과학 시간에 우리가 적응이라고 배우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이 적응이 점점 쌓여서 종이 바뀌는, 침팬지가 사람이 되는 이런 증거는 어디에도 발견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건 아직까지 그냥 추측에 해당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만일 진화가 진짜 이론이라면 여러분, 그러면 에덴 동산은 피로 얼룩진 동산이 되고 마는 거예요. 물고기가 수만 년 동안 죽어서 동물이 되고 또 동물이 수만 년간 죽어서 결국 사람으로 진화한다는 거예요. 결국 에덴 동산이 이런 진화를 거친 피의 동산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떻게 그런 동산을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신 낙원이라고 부를 수 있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진화가 아닌 하나님의 창조를 분명하게 믿어야 하는 겁니다. 아직 확실하지도 않은 그 가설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따라서 우리가 오늘 시간을 정리해 보면 하나님의 창조는 첫째로 질서 있는 창조이다. 그리고 둘째로 진화가 아닌 분명한 창조이다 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면 이 혼란한 시대 속에 하나님의 창조를 올바르게 분별하는 그런 복된 성도가 되리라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